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발표를 한국어로 아직 하지 못합니다. 그만큼 한국어를 아직 잘 못하는데요. 언젠가는 한국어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농립축산식품부의 김종구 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또한 푸드폴리스의 김덕호 이사장님께 저를 초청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저는 오늘 발표를 통해서 네슬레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고 우리가 지금 현재 지속 가능한 혁신적인 미래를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하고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슬레 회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많은 대기업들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그 목적과 가치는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한 목적과 가치는 우리를 정의하고 우리의 정체성을 정의하고 우리의 행동을 정의합니다 그래서 회사의 존재 이유와도 관련이 있는데요 우리의 목적은 오늘날과 미래 세대 모두의 삶을 위해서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음식의 힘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치는 존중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자기 존중 타인에 대한 존중 뿐만이 아니라 다양성에 대한 존중을 아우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래에 대한 존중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우리 회사의 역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의 존재 이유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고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1980년대 중반부터 유럽에서는 영화 사망률이 매우 높았습니다. 특히 저희 회사가 위치하고 있는 스위스의 유아 사망률이 높았습니다. 그니타 앙리 네슬레라는 분이 저희의 창업주입니다. 이분의 이름을 따서 네슬레라는 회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분께서는 과학과 또 마케팅 그런 노하우를 바탕으로 저희의 최초의 제품인 파린 낙데 가루 우유를 만들었습니다. 이 파린 낙태라고 하는 것은 아이들을 위한 유아식이었습니다. 분유라고 할수 있죠. 그리고 지금 여기 마지막 사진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과거를 잊지 않고 또 우리의 그 역사를 항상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학과 또 브랜드를 결합을 하는 것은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있어서 핵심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표는 약간 상징적인 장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브랜드의 몇 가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몇 가지 좀 익숙하신 이름이 있을 것입니다. 1800년도 후반부터를 먼저 보시면 일반적으로 저희가 제빵제가와 커피 브랜드를 출시를 하였고 그리고 이 식품 분야를 좀더 확대를 해서 커피도 출시를 했습니다. 지금 핑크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이 바로 한국에서 출시된 브랜드입니다. 네슬레의 브랜드이고 우리가 자랑스러워하는 브랜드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아시고도 사랑하는 브랜드들이 보이시는. <목소리> <브랜드들이 목소리> 일 텐데요. 저희 네슬리는 이러한 브랜드들을 매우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갖고 있는 다양한 브랜드 중에 일부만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슬리에 대해서 좀더 분석적인 방법으로 이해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시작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는 매우 글로벌한 회사입니다. 전 세계 거의 모든 국가에 다 진출해 있습니다. 저희 브랜드는 글로벌하고 또 규모가 매우 큰. 그런 회사입니다. 2023년도에 저희 매출은 930억 스위스 프랑이었습니다. 그래서 한화로는 141조 원에 달하고요. 뿐만이 아니라 저희는 76개국의 340개 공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2 0 0여개 이상의 브랜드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7개의 주요 브랜드 카테고리가 있는데 또 우리가 부르는 소위 10억 브랜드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10억 스위스 프랑 이상의 매출을 내는 그런 브랜드라고 했습니다. 그런 게 31개가 있고 또 우리는 전 세계의 넘버원 커피 회사이기도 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혁신의 선구자입니다. 우리는 상대적으로 매우 큰 대기업이기 때문에 매출의 상당 부분을 R&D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연구 개발 분야 종사자가 4,100명 이상이고요. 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23개의 연구 개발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초록색으로 보시는 부분이 오늘 우리 논의에 있어 좋은 시발점이 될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저희 데슬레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조금 후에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지만 우리는 2050년까지 탄소 중립 목표를 위한 기후 변화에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전사적인 목표이기도 하고 전 임직원이 이를 달성하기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우리 제조 시설을 보시면은 거기에 92%가 바로 재생 에너지를 에너지로 공급받고 있습니다. 아비장, 코티브라인, 아드비장 같은 그런 도시에서도 재생 에너지를 활용하고 있습니다.뿐만 아니라 포장재와 관련해서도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재활용 가능한 포장재를 개발하고 있고. 이와 관련된 목표도 곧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전략에 대해서 또 우리 그룹의 글로벌 전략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우리가 지금 관심을 갖고 있는 그런 분야를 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역사를 보아도 우리는 영양 건강 웰니스의 전문성을 계속해서 발전시켜 왔습니다. 우리 회사의 그런 목표는 저렴하고 안전하며 고품질의 영양을 제공하는 것이고요뿐만 아니라 환경 친화적인 재사용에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룹사 내에서 즉큰 이니셔티브라고 할수 있습니다. 유럽이나 일본 그리고 또 한국도 요즘 많이 보고 있는 상황인데 네슬레의 새로운 그런 포장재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의도적인 것이고 저희가 목표로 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저희가 일회용 포장이 아니라 이러한 포장재를 재사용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편리한 제품을 제공하는 것은 또 우리의 우선 사항이기도 하면서 책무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혁신을 통한 목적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네슬레는 혁신적인 기업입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가 식품 시스템을 더욱더 확대 하고 있는데 이런 과정에서 식물 기반의 그런 선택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전략적이고 좀더 매력적인 제품 카테고리를 발전시키기 위해 집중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모든 것들은 저희 그룹사 내에서 아주 체계적으로 진행을 되고 있는데 그 그것의 근간은 바로 CSB 공유가치 창출입니다. 이 CSB는 우리의 사고방식입니다. 우리가 전 세계 어디에 진출했던간에 우리의 그런 핵심 철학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이 CSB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주주 환원을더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사회를 위한 가치 있는 행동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좀 개괄적인 그런 사고라고 보시면 되고 이러한 CSB를 바탕으로 우리는 의사 결정을 내리고 사업을 하고 어떠한 그러한 가치 사슬을 선택해야 되는지를 모든 것들을 다 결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유가치 창출 CSV는 우리 사업의 핵심 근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난 5년 그리고 6년 동안에 우리 네슬레에서는 내부적으로 또 대외적으로도 많은 노력을 하는데요. 바로 기후 중심의 그런 방식을 바탕으로 규모 있는 재생적 식품 시스템을 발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여러 전 세계 밸류 체인을 바탕으로 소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규모 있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내리는 의사 결정은 큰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그래서 규모 있는 재생적 식품 시스템을 발전시킨다고 하는 것은 저희 내부적인 사고에 있어서의 큰 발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목소리를 높이고자 합니다. 우리의 영향력을 활용해서요. 그리고 여기서 위 제너럴티브 재생적이라고 하는 것은 농지와 경관을 보조, 보존하고 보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푸드 시스템 식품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은 이 푸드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은 음식의 재배 육종 생산 운송 소비에 관련하는 모든 그런 주체 활동 과정 제품을 포괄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스템적인 사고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가치망도 중요하지만 시스템적인 사고도 더 중요합니다. SK의 규모에 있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지구, 지역사회, 개인 모두가 글로벌 차원의 시스템적인 그런 변화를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재생농업으로 전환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것은 우리에게서 매우 중요한 의제이기도 하고 그리고 일상에서 저희가 이러한 재생농업으로의 전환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조달에서부터 우리가 또 투자하고 있는 그런 연구 방향까지 이 재생농업으로의 전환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입니다. 생물 다양성 매우 중요합니다. 저희는 생물 다양성을 증강시키기 위해서 지상과 또 지하에서의 생물과 동물의 생물 다양성을 증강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요. 토양도 마찬가지입니다. 토양 건강을 보호를 하고 또 유기물 함량을 증강시키는 농업 방식을 확대해야 됩니다. 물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물을 위해서 황동자자 사용을 줄이고 유기 비료 또 생물학적 해충 방제 관계 기술을 최적화해야 됩니다. 이러한 분야와 관련해서 정말 많은 연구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그리고 이러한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의사 결정이 내려지게 됩니다. 축산이라고 하는 것은 특히 재생 농업과 관련해서 핵심축이라고 할수 있고 축산과 최적화된 방목을 농업 시스템에 통합할 수 있는 다양한 방식이 연구를 통해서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든 슬라이드에 있어서 그 핵심은 바로 중심은 농부입니다. 우리가 다양한 과학적인 연구 개발을 하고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이 모든 과정에서 농부들과 협력해서 재생 농업 방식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속가능한 농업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제가 앞서 r e d values. I m e n t i o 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러한 부분을 잘 설명하고 있는 그런 슬라이드입니다. 네슬리의 한 지역의 c e o 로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지만 지금 보시는 이 수치들은 실제 저희가 달성한 그런 수치입니다. 전세계 v a l c e o 들이 제출을 해주신 그런 수치들을 종합 것입니다. 본사에서 그냥 제시하는 그런 수치가 아닙니다 자, 저희는 맛있고 균형 잡힌 식단 지원을 강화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저희가 포트폴리오를 분석을 하고 또 어떤 제품들이 어, 우리의 그런 목표치를 상회하고 있는지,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어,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의 방향성과 일치하는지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넷제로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넷째로와 관련을 관련된 목표를 2050년까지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관련해서 많은 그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과 그리고 또 생물 다양성과 관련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산림 파괴가 없는 그런 공급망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사람들의 그런 생계 지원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그리고 패키징과 관련해서도 말씀을 이따 드리겠지만 이러한 포장재의 순항성 또 재사용성은 매우 중요합니다. 전 세계 우리가 어디에 진출했던 이런 부분들은 핵심이며 그리고는 대규모의 그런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그런 모든 활동들은 큰 영향력을 미치게 되어 있습니다. 회복력 있는 지역사에 대해서 아까 조금 말씀을 드렸지만 책임 있는 조달을 해야 되고 인권도 보호를 해야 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넷슬레니즈 유스라는 이런 청소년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청소년들, 특히 전 세계적으로 천만 명의 청소년들이 경제적 기회를 2030년까지 얻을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을 부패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넷슬레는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회사입니다. 첫 슬라이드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우리는 타인에 대한 존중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그런 회사로 더욱 더 거듭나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맛있고 균형 잡힌 식단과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건강을 위한 전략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 수십억 명이 맛있고 균형 잡힌 식단에 접근할 수 있도록 오늘날과 미래 세대를 위해 제공을 하는 것입니다. 전략적인 기둥을 보시면은 포트폴리오와 그 제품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포트폴리오는 글로벌 포트폴리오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지금 위에 있는 이 파란색이 부분이 바로 저희 전체 포트폴리오 중에서 헬스 스타일 그 레이팅이 3.0점 이상인 것들입니다. 그래서 건강을 우선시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그리고 헬스스타 레이팅이 지금 미달한 그런 제품군 같은 경우에는 전체 포트폴리오에서 20% 정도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저희가 많은 그런 기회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헬스스타 레이팅이 1.5 이하다라고 하면은 이것은 저희가 매일매일 그런 소비하는 그런 식품이 되어서는 아니되어야할 것입니다. 그리고 헬스다 웨이팅이 3.5 미만인 그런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뭐 소금이라든지 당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조금 조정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저희는 식품 회사로서 이러한 모든 부분에 대해서 좀더 투명하게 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헬스다 웨이팅이 3.5 이상인 것들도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지금 3.5 이하 인 같은 경우에는 더잘 관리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 포트폴리오의 건강과 관련된 부분들을 더욱더 계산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플랜트 기반 식품 기관의 그런 제품 포트폴리오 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그룹에서는 이 부분과 관련해서 지금 많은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 연구 결과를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이 분야에 있어서 특히 소비자들에서 이런 분야에 있어서 많은 관심 갖고 있고. 또, 환경 그런 분야에 있어서도 많은 분들이 이 플랜트 기반의 제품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 포트폴리오 내에서 보시면 정말 많은 그런 연구들이 그룹사 내에서 진행이 되고 있고 그래서 저희는 과학과 관련돼서 다양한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고 또 소비자들의 인사이트를 도출하여서 이 분야를 더욱더 확대하고자 합니다. 건강한 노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헬스 에이징이라고 하는 것은 한국에서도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을 알고 있는데 전 세계적으로 인구 변화가 일어나고 있고 그래서 이러한 상황에서 비즈니스 기회가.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비즈니스 기회도 있고, 제 기업의 책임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야와 관련해서도 많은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두 번이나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지금 여기 저희 네트워크와 관련된 목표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저희 기업 전체에서 공유하고 있는 목표고요. 그리고 모든 사업들이 이러한 KPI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 맞춰서 저희가 사업을 운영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생물 다양성과 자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혼농 임업 같은 경우에 그리고 또 어, 생물 다양성과 수확량을 증기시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아프리카스 CEO를 어, 여김했었는데요. 그 당시 아프리카에 있는 농장들과 그리고 농가들과 협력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뭐 토지 용도 이용 그다음에 또 혼농 임업과 관련해서 많은 그런 협력을 했었습니다. 네 그리고 포장과 이제 순환 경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본사에 있는 기술 전문가가 저희를 방문해서 이와 관련된 주제를 가지고 저희가 협력을 했었습니다. 지금 이 분야에서 많은 활동을 하고 있고 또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의 분류로 나눌 수가 있을 텐데요. 포장. 를덜 사용한다라는 것은 당연히 좋겠죠. 좀더 나은 포장재는 항상 좋죠. 그리고 더 나은 시스템은 아, 물론 저희가 완전히 통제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만 저희가 적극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분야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 몇 가지 사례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포장 복잡성을 줄이고 있고요. 아, 그리고 또 재활용 소재 사용 증가를 촉진하고 있습니다. 아, 지난주에 프랑스에 저희가 출시를 했었습니다. 키캣 포장재를 처음으로 알루미늄으로 만 것을 출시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재활용 촉진을 위한 대체 재료의 선도적인 개발을 하고 있고 여기에 있어서 앞으로 계속해서 더 많은 활동을 저희가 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은. 저희는 또 인프라를 구축하는 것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폐기물 관리 관련된 그리고 또 재활용 그리고 순환경제 관련된 인프라를 구축하는 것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부적으로 저희는 네슬레 자체가 제대로 소비하고 있는지도 점검합니다. 그래서 뭐 저희 사무실에서 제대로 저희가 친환경적인 활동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한국에서의 몇 가지 사례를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께서 돌체 구스토나 네스프레소의 소비자라고 하시면요 저희 이런 재활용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계시길 바랍니다 저희한테는 아주 중요한 프로그램에서 저희가 매달 이 프로그램의 성과를 저희가 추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 프로그램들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해서 파트너 기관들 그리고 정보와 함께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배운 것을 다른 사람. 들과 공유하고 또 다른 기관으로부터 저희도 많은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은 저희가 한 기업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함께 힘을 모으면은 굉장히 큰 파급력을 가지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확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혁신에 대해서 좀 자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것을 목표 지향적인 혁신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fundamentals 나왔습니다. 여기는 저희가 타협할 수 없는 그런 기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당연히 식품 안전과 품질 있을 텐데 이것이 저희 에토스고 또 DNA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많은 연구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맛과 아로마가 나와 있는데요. 제가 처음 네슬레에 입사했을 때이 커피와 같은 제품에 있어서 얼마나 회사가 아로마를 중시하는가라는 것을 보고 많이 놀라왔습니다. 또 아로마는 저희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또 KPI고 이와 관련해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영양과 건강에 을 텐데요. 설탕을 또 줄여야 되겠고요. 그리고 또 커피 생리활성 성분과 관련해서도 많은 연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가격 접근성도 중요할 텐데요. 물론 저희 제품이 건강한 제품이어야 되지만 또 많은 사람들이 접근이 가능한 그런 제품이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국가에서는 저희가 주당 소득이 오불이 되지 않는 그러한 국가에서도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더 가격이 좋은 제품을 소비자들한테 제공할 수 있을까와 관련해서도 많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또 지속 가능성과 관련해서 이제 식물 품종을 저희가 개발을 하는데요. 저희가 농장에서 또 새로운 식물 품종과 관련된 여러 가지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이제 대체 단백질과 그리고 커피 스캔과 관련해서 그 다음에 치료용 영양제와 관련해서도 지금 많은 그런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반려동물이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는데요. 저희가 과학에 기반한 반려동물 어, 영양 식품도 또 개발을 하고 있고 이와 관련된 연구 활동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쪽에 보시게 되면은요 지금 여기 과학 데이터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희가 감염 질병에 저항력을 가지고 있는 이제 커피를 생산을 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또한 저희가 저탄소 비료를 사용하고 있고 또 생물학적 해충 방제 이런 것들을 아, 커피를 생산하는 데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전 세계적으로 아마도 가장 많은 커피 원두를 구매를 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래를 이해하고 미래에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 로스팅과 브루이 나와 있는데요. 이제 커피 시스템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아 지금 저희 새로운 그런 포드 기술이 나와 있습니다. 저희가 원래 알루미늄 캡슐을 개발을 하고 생산을 했었는데요. 이제는 퇴비가 가능한 그리고도 재활용 가능한 그런 캡슐을 저희가 개발하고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남미 쪽에 보게 되면 저희가 새로운 이런 커피 품종을 개발을 했는데요. 여기 그 일들 수확량과 관련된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저희가 지금 새로운 신소재를 도입을 하고 또 개발을 했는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어, 굉장히 좀 흥미진진한 그런 포장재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페이퍼 캔도 만들었고요. 그리고 또 고형물과 관련된 이런 특수 포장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새로운 포장재들이 아마 곧또 한국 시장에 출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지금 커피와 관련해서 보게 되면요. 어, 지금 이미 시장에 출시되었고 이제 곧 한국 시장에서 출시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러한 그 커피 시스템들을 보게 되면은 많은 그런 혁신과. 또 연구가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시면 저희 식물 기반의 제품들이 나와 있습니다. 많은 연구와 혁신의 결과를 저희가 이런 식물 기반의 식음료 제품들을 개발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활동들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넷슬레에서도 새로운 기술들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뭐 소비자에 대한 인사이트, 레시피에 대한 인사이트를 도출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개념, 컨셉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굉장히 더 빠르게 AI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AI를 통해서 여러 가지를 검토를 하고 또 품질을 분석을 하고 또 AI를 이용해서 최적화된 그런 솔루션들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가 지금 많은 그런 머신 러닝을 또 네슬 안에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기 또 지금 사례가 나와 있는데요. 저희가 새로운 제품을 출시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전자상거래와 SNS를 이용을 해서 상품을 출시를 했고요. 저희가 실시간으로 온라인 테스팅을 하고 있습니다. 새 새로운 기술과 그리고 또 새로운 소비자 행태들을 이런 디지털 툴 기술을 이용해서 저희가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스에서 커피는 굉장히 중요한 제품인데요. 지금 저희가 AI와 기술을 이용해서 이제 감각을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AI가 여러 가지 그런 감각과 관련된 평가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인간의 주관성을 저희가 배제를 할 수가 있고 또 AI를 이용해서 저희가 어떻게 하면 유통 기한을 연장을 할수 있을까와 관련된 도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데이터를 보여드렸습니다만 지금 보시면은 여기 저희가 하고 있는 연구개발과 관련된 결과들이 나와 있습니다 내부적으로 저희가 하는 중요한 그런 질문들에 대한 답변이 나와 있는데요 일단 수확량을 어떻게 하면은 개선할 수 있을까가 전체 공급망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과제인데요 저희가 이분분과 관련해서도 지금 계속해서 노력을 경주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짧은 시간 동안에 정말 많은 이야기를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다양한 그런 활동들과 그리고 또 저희가 회사로서 가지고 있는 관심 사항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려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추구하는 혁신과 그것그 혁신을 추구하는 어떤 그 근거를 좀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 발표를 통해서 여러분께서 네슬레라는 회사에 대한 조금 이해를 깊이 있게 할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지속가능성과 관련해서 이제 네슬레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지속가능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저희가 사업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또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